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세 절인데요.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십오 절 말씀 먼저 함께 봅니다. 시작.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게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옆 사람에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우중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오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저 밖의 비가 여러분 여기는 성령의 단비가 되어서 여러분을 적셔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을 잠시 쉬었다가 제가 한 주간 묵상하면서 아, 고난주간은 좀 다른 설교해야 되겠다. 하나님 어떤 설교할까요? 이렇게 막 물어보고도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짧게 제가 나누고 기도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은혜 가운데 고난주간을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다른 교회 성도님들 보면 고난주간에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특별 새벽 기도회, 우리 교회도 보니까 고난주간이라서 조금 더 새벽 기도의 숫자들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헌신의 마음을 담아서 어떻게 하면 이 고난주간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유익된 삶으로 좀 보내볼까, 각양의 여러분 색깔을 가지고 여러분 각자의 환경에 맞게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좀 묵상하면서 보내고 계실 텐데요. 어, 저는 어성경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어성경을 하고 있는데 한 사십여 명 정도 하고 계신데요. 거기서 제가 이제 은혜 받은 게 있어가지고 고난주간 우리 공간복음 음독합시다 이렇게 제가 올렸어요. 올렸더니 절대 강요는 아닙니다. 하고 싶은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됩니다라고 했더니 어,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저희는 매주 월, 이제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공간복음을 읽고 있어요. 읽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바꿀 수 있다. 저는 그 사실을 믿거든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나를 변화시키고 우울한 나를 세우고 죽어가는 내 영혼을 살리는 거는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의학적으로 무언가를 다 우리가 관리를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오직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고 들어올 때 그 말씀이 싹 피면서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간에 뭐 특별히 뭔가를 하기보다는요, 우리가 절대 잊어서 안 되는 그 한 가지 고백이 뭐냐면, 정말 이 순간만큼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서 그 일주일간의 그 여정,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묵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는 누군가는 금식을 하고 또 누군가는 기도를 하고 또 누군가는 삶으로 실천하면서 이번 한 주를 지금 보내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을 하는데 어, 주님이 저한테 계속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니? 그러니까 이 메아리 치는 울림이 떠나지 않는 겁니다. 너 나 사랑하니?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너 나 사랑하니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너 나 사랑하니라고 주님이 물어보시는데 어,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걸 비춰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경건의 정말 모양으로 나아가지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사랑을 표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와서 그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내가 얼마나 내 삶 속에서 드러내고 표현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제가 되돌아보니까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사랑의 표현, 뭐 사랑의 고백을 잃어버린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가 아름다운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의 표현을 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을 키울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고 그래서 안아주고 막 뽀뽀도 하고 볼 때마다 미소 짓는 게 어린아이 키울 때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은 어린아이가 없으니까 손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손주들을 보기만 해도 여러분 절로 미소를 짓죠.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녀 낳을 때는 별로 안 기뻤는데 손주를 보니까 왜 그래 기쁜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말은 늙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늙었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분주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은 손주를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아름다워. 오늘도 여러분 행복전도학교에 뒤를 한번 보십시오. 저 십, 육십, 육십 개월인가요? 육십, 육십, 육십 일. 육십 일 된 아이가 나와 있고요. 십 개월 된 아이가 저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렇게 저런 아이들 볼 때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뭐가 지어지냐면 미소가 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저희 집에도 어, 사 번이 이제 여섯 살밖에 안 돼요. 큰 애는 열여섯 살이라 가지고 너무 거리가 먼데 이 여섯 살이 와서 가끔 갑자기 자기가 이 아이패드 같은 걸로 뭐 하다가 갑자기 엄마한테 달려와서 이렇게 엄마 사랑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여러분, 그 표현의 이야기를 들은 엄마는요, 어떨까요? 나도 하율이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대회 갚아주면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고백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기가 열심히 게임을 하다가 이제는 엄마가 뭐라 할 것 같으니까 먼저 선수 치는 거예요. 가서 엄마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단한 지능지수를 가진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아이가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만해라고 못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도 너 사랑해 하면서 안아주고, 이 아이는요, 그 다음 가서 뭐 하냐면 똑같이 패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복적. 어떻게 어른의 마음을 다스릴지 벌써 어린아이들은 알아요. 대단한 순수함 가운데 위대한 지능을 가진 우리 아이들 아닙니까? 물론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표현을 나는 얼마만큼 하고 있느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걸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사랑합니다 찬양으로 고백하며 눈물 흘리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정말 주님과 주님이 대면하여서 있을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사랑합니다 주님, 그 고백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우리 또한 회복되어지는 사랑의 표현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바쁘게 살아요. 저도 바쁘게 살고요. 여러분도 굉장히 바쁘게 삽니다. 어, 제가 얼마나 바쁘게 사냐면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저는 네 시 십 분에 일어나요. 매일 열두 시에 자고요, 네 시 십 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를 하고 여섯 시 반까지 기도를 하고 사무실로 올라가서 성경을 읽어요. 그 다음에 뭐 설교 준비를 하고 강의 준비를 하고 심방도 하고, 여러분 여러 다양한 사역들을 계속적으로 합니다. 그렇게 사역을 감당할 때 여러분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분주하게 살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시간을 쪼개서 이것도 공부하고 저것도 공부하면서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 그렇게 일은 잘한다 보이지만 여러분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뭘 안 하고 있느냐, 그게 비춰지는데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안 하더라고요. 늘 언제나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 주세요, 힘 주세요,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갖가지의 기도는 하지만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 사랑의 표현 가운데 따스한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고백을 잃어버린 내 삶. 어떻게 보면 일에 치여서 이 사역이 아니라 일로 가버리는 내 삶. 여러분, 그래서 사역자로서 잘한다 칭송받으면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초라하기 짝이 없는 존재인데, 여러분 이런 표현이 없어진 내 삶을 바라보면서 제가 이번 한 주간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주님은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우리에게 찾아와서 매일매일 묻습니다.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오늘도 앉아 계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고요한 음성으로 물어보세요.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만큼 사랑한다고요? 얼마만큼요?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아낌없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내가 너 사랑한다. 이 사랑의 표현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내 아들까지 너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경상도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표현을 안 해요. 그래서 어떤 표현을 하냐면 네 알제, 이 표현으로 다 끝내요. 그러니까 뭘 물어보면 네 알제. 여러분, 네 알제로 다 끝내. 이 한마디에 모든 걸 포괄해가지고 다른 표현하지 않고 네 알제. 여러분, 알기는 뭘 알아요? 물론 이 한마디만 해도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데 여러분, 주님 앞에 주님 네 알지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의 삶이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상도와 비슷한 습성을 가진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이 만약에 오늘 본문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봤는데 아마 이 두 번은요, 잠깐 만나, 이제 잠깐 여러분 앞에 비쳤다가 사라졌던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직 혼미한 상태의 제자들의 모습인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두 번을 만났기 때문에 세 번째 만나는 그 간격이 과연 예수님이 사십 일 계시는 동안 며칠이 지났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며칠 상간에 부활의 모습을 봤으면서도 제자들은 어떤 상태였냐면 무기력함에 빠져 있는 상태예요. 공허함 가운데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갑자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있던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같이 가야지. 전부 다 지금 그 제자들의 십 년 가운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공허함 가운데 빠진 거예요. 무기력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밤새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어요. 이상하게도 그날도 잡습니까? 못 잡습니까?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아마 여러분, 제자들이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고기 잡는 걸 다 안 해가지고 자신의 직업을 버렸기 때문에, 바꿨기 때문에 고기 잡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 잡았을까요? 아니겠죠. 여러분, 물고기 잡는 법을 까먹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물고기를 잡지 못했다고는 또 다른 뭐가 찾아왔냐면 실패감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전 같으면 물고기 못 잡는 게 실패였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만나기 전에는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단 한 마리도 못 잡은 것은 여러분 실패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자들이 물고기를 못 잡은 것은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들이 던진 그 그물에는 목적이 없었습니다.
목적 없이 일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떤 목적도 희망도 없었어요. 이걸 잡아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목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때는 이전에는 생계가 달렸기 때문에 이 생계 수단으로 그물을 던졌다면 지금은 무기력한 상태에서 어떻게든 빠져보려고 무단히 노력하는 게 물고기 잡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잡습니까? 못 잡았다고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계와 상관없기 때문에 자신들은 이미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지금 나온 백성들이 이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날이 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 했으나 잡지 못했어요. 뭘 못했냐면 집중하지 못했어요. 집중이 안 됐던 겁니다. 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 그때 누가 찾아오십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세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함의 극한 상태에 들어간 제자들은 소망이 없었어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니까요. 세 번째 나타나시는 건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봤다, 못 알아봤다? 못 알아봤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뭐라고 물으시냐면 너희에게 고기가 있니? 아니요, 없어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누군지 모르고 그냥 대답을 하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 이 대화에서는 부활에는 소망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큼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에게 고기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부활의 모습을 경험한 제자들이 무기력함에 빠져 있다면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무기력한 가운데 못 잡아도 아무런 감흥이 없는 마치 자신의 인생이 끝난 것처럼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물음은요, 너희에게 고기가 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예수님의 물음에는요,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똑같이 묻고 계신 거예요. 너는 삶의 목적이 뭐야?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묻고 계신 겁니다. 너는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가고 있니? 여러분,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해 지금 그렇게 몸써 힘써 애써 살고 계시냐는 거예요. 이 물음을 묵상하며 주님께 나아가서 오늘의 해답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장소가 옮겨집니다. 식사 장소로 옮겨져요. 식사를 마치고요, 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한 사람 베드로가 질문을 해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이 간단하게 물어보세요. 너 나 사랑하니?
이 물음에 여러분, 신학적으로 정말 다양한 해석이 난무하는 구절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가페 사랑으로 물어보셨어요. 헬라어로. 그러니까 신적인 사랑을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신적인 사랑 앞에 어떻게 고백하냐면 필레오로 고백합니다. 우정을 가지고 고백을 해요. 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괜히 또 이 헬라어 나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어떤 의미가 담겼고 여기서 무엇을 말하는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똑같이 물어보십니다. 너 나 사랑하니? 여러분, 몇 번 물어보셨다고요? 세 번 물어보셨어요. 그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라고요. 여러분, 이전으로 올라가서 설명해 보면 예수님이 오셨음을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이 누구냐면 요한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무리를 뛰어넘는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베드로가 먼저 두 명, 두 분이서 대치하면서 제자들이 오기 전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예수님 앞에 직면한 상황에 단 한마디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왜 못했을까요? 아마도 지난달에 가오가 떠올랐겠죠. 그렇게 의기양양했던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해요. 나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버린다 해도 나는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각오했던, 결단했던 그가 바로 한 여인의, 두 여인의 그 물음 앞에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만단 말이에요. 그 자신을, 예수님을 믿었던 그 말보다는 예수님을 팔았던 그 부인했던 그 말 때문에 그는 도저히 예수 앞에서 어떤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그가 다짐해서 했던 말이거든요. 했던 고백이거든요. 그랬던 그가 가장 먼저 뭘 했던 사람입니까? 배신을 해요. 배반을 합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직면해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한마디도 못하는 거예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내가 내 자신의 죄악을 알기 때문에. 그 어떤 말도 말할 수 없는데 그때 먼저 누가 말을 건네시냐면 예수님이 먼저 말을 건네시는 거예요. 그때 하신 질문이 뭡니까? 너 나 사랑하니? 우리는 죄인이지 않습니까? 죄를 지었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어떤 말로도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없는 우리의 죄악인데 그 죄악 속에 주님이 오셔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니? 이게 얼마나 여러분 가슴 아픈 질문인지 아시겠습니까? 배신자예요. 부인자예요. 아직 베드로에게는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지도 못한 지금의 순간이라는 거예요. 변명도 못했습니다. 너무 죄송해서, 너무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꼭 집어 얘기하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니? 그 물음 앞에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었겠냐고요.
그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 좀 사고를 좀 치게 칠 때가 있어요, 자녀들이. 물론 유전자를 닮아서 그렇겠지만 좀 사고를 치고 나면 그냥 자기들이 조금 의기양양해서 자기가 생각하기에 작은 사고라고 하면 말대꾸를 합니다, 아이들이. 그런데 자기가 진짜 큰 사고를 치면요, 그때는 벌벌 떨어요, 아빠 앞에서. 왜냐하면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 추궁을 하죠. 네가 지금 하는 행동이 뭐야? 이게 어떤 거지? 계속 물어보면서 아빠가 요구하고 싶고 듣고 싶은 대답이 있는데 그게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 단 한마디입니다. 근데요, 너무 잘못을 하면요, 벌벌 떠는 게 무서워가지고 어떤 말도 하지 못하는 아이의 모습이에요. 그게 지금 베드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만났었지만 어떤 말도 못하고 벌벌벌 떨고 있는 모습이 지금 베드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마 학자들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베드로에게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세 번 물어보신 거라고. 가혹하죠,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질문이. 그런데 예수님의 그 물음으로 예수님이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물어보면서 베드로를 회복시키고 싶으셨던 거예요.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그 베드로에게, 좌절했다고 하는 그 베드로에게, 나는 내 인생 끝났다고 하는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너 나 사랑하니로 물어보시면서 회복시키시려고 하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여러분 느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실패자로, 패배자로, 절망자로 살면 안 되거든요. 이 베드로를 일으켜셔야 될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가 일어서야 이방의 천국문의 열쇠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가 이방의 문을 열 수가 있었던 거예요. 복음의 문을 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실패자로 내버려 두면 복음이 흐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시 한 번 더 찾아오셔서 너 나 사랑하니, 하나님과의 그 사랑을 회복시킴으로 그를 일으키고 싶었던 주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랑받은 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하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뭐 자족을 위한 삶, 봉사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마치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나서 허랑방탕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변명도 할 수 없고 주어진 환경 가운데 늘 쓰러지고 넘어지니까 막막한 현실 앞에 좌절해 있는 내 모습, 어떤 것으로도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내 심정. 여러분, 주님께 꿇어야 될 무릎인데 세상 앞에 꿇어버리는 나의 무릎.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실패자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매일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울부짖으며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기도의 자리가 아닌 나 홀로 방치되어 있는 삶의 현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그 삶의 현장에서 누가 보시냐면 하나님이 저를 보시더라고요. 우리의 삶에 억울함이 있고, 우리의 삶에 답답함이 있고, 우리의 삶에 말 못할 그 상황과 환경에 처해진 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얼마나 그 가운데 나 너 사랑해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 앞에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받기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음성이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고백을 통해 듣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홀로 방치되어 있고 좌절해 있고 상한 심정, 가란 심정으로 어떠한 표현도 할 수 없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똑똑똑 문을 두드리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니? 패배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 음성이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떻게 들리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물었어요. 그 물음 앞에 베드로는 어떻게 들었겠냐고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은, 어떤 표현도 할 수 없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끊임없이 패배하고 낭망하고 좌절했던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목사니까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면 회복된 것처럼 보였지만, 여러분, 주어진 환경을 살면서 막막한 현실 앞에 그저 멍하니 바라보며 살았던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주님 앞에 지은 죄 오만 가지 그 죄들이 생각나면서 사람들 앞에는 부끄럽지 않은 것처럼 살았지만 이 정도 죄 지었으면 하나님이 저를 버리셔도 제가 어떤 변명도 할 수 없는 그런 죄인이 저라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도요, 저를 버리지 않더라고요. 그런 극악무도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참으시고 끝까지 저를 지켜주시면서, 그러면서 정말 하나씩 하나씩 저의 죄를 만져주시고 변화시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면서 바꾸어주셔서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서게 만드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지금도 목사지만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연약한 그 죄까지도 하나님은 깨끗이 씻어주기 위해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묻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한 주간 저에게 물어보시는 주님의 말씀이 뭐냐면, 춘석아, 너 나 사랑하니? 라는 그 음성이었어요. 아마 오늘 주님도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묻고 계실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 나 사랑하니? 우리의 반복된 실패와 좌절 속에 다시 일어나야 될 그 이유가 뭐냐면, 주님은 언제나 실패하고 넘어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물으시는 게 뭐냐면, 너의 문제가 아니란다. 너 나 사랑하니? 그 사랑의 관계를 묻고 계신 겁니다. 그 대답에 언제나 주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주님이 너 나 사랑하니라고 물어보셨는데 우리가 어떤 대답도 하기 전에 주님이 먼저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 사랑의 표현으로 십자가의 그 고통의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내가 십자가의 길을 갈 만큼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여러분, 우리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선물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청, 초대, 초청하시는 분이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늘 언제나 어떤 가운데 우리를 그 사랑 가운데 초대하냐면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을 일으킵니다. 말씀으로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지만 진짜 우리 속에 회복돼야 될 딱 단 한, 단 한 가지예요. 너 나 사랑하니. 그 고백 앞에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언제 그 고백 해보셨냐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베드로처럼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회복되어질 때 진짜 우리 삶 가운데는 뭐가 회복되어지냐면 여러분의 실패와 좌절, 절망, 우울감, 말할 수 없는 극한의 그 상황들까지도 다 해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 뜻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을 남겨진 내일 성금요일 아닙니까? 다른 거 묵상하지 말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돼야 될 단어는 딱 한 개입니다. 너 나 사랑하니 앞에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그 사랑의 표현이 회복되어지는 오늘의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합시다. 갈릴리 바닷가에서.